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살펴볼 자료들은 일본 쇼기 세계의 좀 흥미로운 부분에 대한 건데요. 여성 프로 선수를 부르는 말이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여류기사랑 여성기사.
네, 맞아요. 이게 언뜻 들으면 비슷해 보이지만 사실은 아주 다른 개념입니다.
그렇죠. 뭐 프로가 되는 과정부터 실력, 활동 무대까지 완전히 다르다고 하던데 오늘 이 자료들을 가지고 그 차이랑 배경을 좀 깊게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왜 이런 구분이 생겼는지, 또 각 경로가 얼마나 다른지 핵심적인 내용들 위주로 제가 좀 설명을 드릴게요.
네. 그럼 먼저 여류기사부터 볼까요? 자료에 따르면 천구백칠십사 년에 생긴 여성만을 위한 별도 프로 제도라고 나와 있네요. 이건 그러니까 남성 기사들하고는 아예 다른 길을 간다 이런 뜻이겠죠?
정확합니다. 어, 가장 일반적인 방법은 연수회라는 곳에 들어가서 실력을 쌓는 건데요. 여기서 꾸준히 성적을 내서 음, 특정 등급, 잔류에 나온 씨원 클래스에 오르면 여류 이 급으로 데뷔하게 됩니다.
아, 여류 이 급이요?
네, 참고로 이 여류 이 급 실력이 보통 장려회, 그러니까 남녀 통합 프로 양성기관이죠. 거기 육 급 수준 정도로 평가가 돼요.
아, 장려회 육 급 수준이군요.
네네. 아니면 뭐 아마추어 대회에서 아주 뛰어난 성적을 거둬서 프로가 되는 길도 있고요.
그렇군요. 그 연수회 씨원이 여류 이 급이고 그게 장려회 육 급 수준이다. 확실히 정식 프로기사, 그러니까 사 단이 되는 장려회 시스템과는 목표 지점 자체가 다르다는 게 느껴지네요.
맞습니다. 활동도 주로 여성들만 참가하는 여류기전이라는 무대에서 하고요.
목적 자체도 여성의 쇼기 참여를 늘리고 프로 활동 기회를 주는 거라고 하니 취지는 명확해 보이네요. 현재 한 칠십 명 정도 활동 중이라고 하고요.
네, 여성 선수들이 프로로서 활동할 수 있는 뭐랄까 현실적인 발판을 마련해준 제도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확실히 여류기사는 좀 더 참여를 독려하기 위한 그런 길 같다는 느낌이 드네요. 그런데 여성기사, 남성기사, 이 용어는 자료에서 뭔가 전혀 다른 느낌으로 묘사돼요. 거의 넘을 수 없는 벽 같은 느낌?
아, 네. 바로 그 점인데요. 여성 기사는 남녀 구분 없이 그냥 동일한 프로 제도, 즉 장려회를 통과한 정식 여성 프로 기사를 의미합니다.
아, 장려회요?
네. 근데 이게 정말 정말 험난한 길이에요. 장려회는 들어가는 것부터가 어려운데 그 안에서의 경쟁은 뭐 상상을 초월하죠.
경쟁이 얼마나 치열하길래요?
수많은 유망주들이랑 정말 피말리는 경쟁을 해서요. 최종 관문인 삼 단 리그를 통과해야 합니다. 그래야 사 단으로 승단해서 비로소 기사, 즉 정식 프로가 되는 거거든요.
삼 단 리그.
이야, 자료 보니까 일 년에 딱 두 번. 그것도 상위 이 명만 승단 가능하고 심지어 만 이십육 세 연령 제한까지 있네요. 와, 정말 혹독한데요?
그렇죠. 그런데 정말 놀라운 점은 바로 이겁니다.
네.
자료에서도 명확히 지적하듯이 이천이십오 년 현재까지 이 혹독한 장려회를 졸업해서 정식 사 단 기사, 그러니까 진정한 의미의 여성 기사는요, 단 한 명도 없습니다.
네, 정, 정말요? 아직 한 명도 없다고요?
네, 단 한 명도요. 역대 최강의 여류기사로 꼽히는 분들이 있죠. 사토미 카나 선수나 니시야마 토모카 선수. 이분들조차 삼 단 리그의 벽을 넘지 못하고 장려회를 나와야만 했습니다.
와, 아직 한 명도 없다는 사실 자체가 이 두 용어가 그냥 이름만 비슷한 게 아니었네요. 실제 요구 수준이나 경쟁 환경이 얼마나 다른지를 그냥 극명하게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 차이를 실감할 수 있는 부분이죠.
그럼요. 궁금한 게 왜 처음부터 이렇게 별도의 여류기사 제도를 만들었던 걸까요? 그냥 단순히 장려회가 너무 어려워서였을까요?
네, 자료에 따르면 그게 가장 큰 이유였다고 해요. 현실적인 어려움이죠. 천구백칠십 년대 당시만 해도 여성 선수들이 그 장려회라는 높은 벽을 넘기가 정말 극히 어려웠던 거예요.
아, 현실적으로요?
네, 그래서 재능 있는 여성들이 쇼기를 계속하고 또 프로로서 활동할 길을 열어주자는 취지, 그리고 쇼기 자체의 저변 확대, 이런 걸 위해서 천구백칠십사 년에 여류기사 제도를 도입한 겁니다.
그렇군요. 취지는 이해가 되네요.
물론 이게 뭐 스타 여류기사도 배출하고 쇼기 팬도 늘리는 그런 긍정적인 효과도 분명 있었죠. 근데 이제 일각에서는 또 이런 비판도 있다는 거예요.
어떤 비판인가요?
별도의 리그를 운영하다 보니까 최상위 레벨의 경쟁에서는 좀 멀어지게 되고 그래서 실력 향상이 좀 더뎌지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시각도 존재한다고 자료는 언급하고 있습니다.
아, 양면성이 있군요. 그런데 아까 장려회를 통과하는 게 정식 기사가 되는 길이라고 하셨는데 그럼 이 길 말고는 여성 기사가 될 방법이 아예 없는 건가요?
아니요, 예외적인 경로가 하나 더 있긴 합니다.
오, 뭔가요?
바로 프로 편입 시험, 프로編入試験이라는 제도인데요. 장려회를 거치지 않고도 정식 기사, 즉 사 단이 될 수 있는 길입니다.
아, 그런 제도가 있군요.
특정 성적을 거두면 시험 자격이 주어져요. 예를 들면 뭐 십 승 이상의 승률 육 할 오 푼 이상 이런 식이죠.
네네.
그렇게 자격을 얻으면 현재 활동 중인 신예 프로기사 오 명과 시험 대국을 치릅니다. 거기서 삼 승 이상을 거두면 정식 프로 사 단 자격을 얻게 되는 거예요.
와, 이것도 쉽진 않겠네요. 근데 아, 자료에 보니까 이천이십이 년에 사토미 카나 여류 오관이 이 시험에 도전했었군요.
네, 맞습니다. 그때 큰 화제가 됐었죠.
결과는 이 승 삼 패로 아쉽게 실패했지만 그래도 이 도전 자체가 굉장히 의미 있었겠네요.
그럼요. 비록 성공하지 못했지만 여류기사 최정상급 선수가 정식 프로들을 상대로 시험 무대까지 갔다는 것, 그리고 거기서 이승이나 거뒀다는 사실 자체가 대단한 거죠.
그렇죠.
여전히 존재하는 실력 차이도 보여줬지만 동시에 언젠가는 이 길을 통해서 최초의 여성 기사가 탄생할 수도 있겠다. 이런 가능성을 보여준 아주 중요한 사건이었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본 자료들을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여류기사는 여성의 쇼기 참여와 활동을 돕기 위해 천구백칠십사 년부터 운영된 음, 별도의 프로 제도 선수이고요.
네.
반면에 여성 기사는 아직 탄생하지는 않았지만 남성과 동일한 아주 혹독한 관문이죠. 장려회를 통과하거나 아니면 프로 편입 시험을 통과해야만 얻을 수 있는 정식 프로 기사 자격을 의미한다. 용어는 비슷해도 위상과 경로는 완전히 다르다. 이게 핵심이네요.
네, 정확하게 정리해 주셨습니다. 뭐랄까 완전히 다른 두 개의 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아. 자료에서도 강조했듯이 만약 미래에 정말로 장려회를 졸업하거나 프로 편입 시험을 통과하는 최초의 여성 기사가 탄생한다면요?
네.
그 사건이 단순히 쇼기 역사의 한 페이지를 넘는 것 그 이상으로 혹시 성별의 벽이 존재하는 다른 여러 경쟁 분야에는 어떤 의미를 던져줄 수 있을까?
아, 의미심장한 질문이네요.
네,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흥미로운 지점이 아닐까 싶습니다.